우리는 흔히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많은 사고와 분석이 필요하다고 믿어 계획을 세우고 머릿속에서 회전을 하며 수없이 계산하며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그러나 문득 돌아보면 그런 생각들로 인해 오히려 지치고 혼란에 빠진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머릿속 생각이 너무 많아질 때 우리는 명료한 인식을 잃어버리기 쉬워 무엇이 옳은지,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부터 시작해야 하는지조차 희미해져 버리는 경험을 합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더 많은 생각이 아니라 잠시라도 침묵하는 것이고, 침묵의 조용한 행동은 복잡한 일들을 이루어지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함에도 우리는 생각하는 것이 종종 해결의 시작점이라고 믿으나 사실 사람들의 너무 많은 생각들은 자신의 마음을 흐릿하게 하고 지혜의 샘까지 가리는 안개가 되기도 합니다. 오히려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머물러 있을 때 우리는 더 선명한 답을 마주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을 때, 어디로 향해야 할지 혼란스러울 때 그저 잠시 조용히 멈춰보세요. 생각을 멈추고 판단도 내려놓고 그저 침묵 속에 자신을 맡겨보는 겁니다. 그 순간 놀랍게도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게 됩니다. 행동은 생각보다 더 깊은 차원에서 오는 것이고 그 출발점은 대개 고요함 속에서 태어납니다. 침묵은 지혜의 시작입니다. 눈앞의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의욕이 사라지고 마음이 산만할 때 우리는 무언가를 더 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진짜 필요한 건 덜 하는 것, 아무것도 하지 않는 용기일지도 모릅니다.
조용히 앉아 호흡을 느끼고 마음의 소음을 잠시 내려놓아 보세요. 그 순간 내 안에 본질적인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 소리는 외부에서 주는 답이 아니라 오직 나만이 들을 수 있는 진실한 목소리입니다. 생각으로는 알 수 없던 것들이 고요한 침묵 안에서 명확해지는 순간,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잃지 말아야 할 내면의 힘입니다. 침묵은 나를 회복시키는 시간입니다. 지치고 피곤할 때, 사람과의 말들이 부담스러울 때, 세상의 속도가 숨가쁘게 느껴질 때, 침묵은 나를 다시 나답게 만들어줍니다. 그 침묵 속에서 나는 나를 재정비하고 다시 삶의 중심을 잡을 수 있습니다. 더는 흔들리지 않게, 더는 휩쓸리지 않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삶에서 정말 중요한 것들은 언제나 조용한 얼굴을 하고 있다는 걸. 햇살이 스며드는 아침의 창가처럼, 잔잔한 물 위에 떨어지는 빗방울처럼 침묵은 아무 말 없이 다가와 가장 깊은 곳에서 나를 변화시킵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가 분주하고 마음이 복잡하게 얽혀 있다면 침묵의 힘을 믿어보세요. 그 힘은 말보다 강하고 행동보다 정직하며 당신을 가장 진실한 방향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오늘은 침묵으로 시작해 보세요. 그 몇 분의 고요함이 당신의 하루를 바꾸고 당신의 삶을 조금 더 맑고 깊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말은 지식을 주지만 침묵은 지혜를 줍니다. 생각은 행동을 부르지만 침묵은 본질을 깨닫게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생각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워보세요. 그리고 조용히 스스로에게 속삭이듯 말해보세요. 괜찮아. 지금은 잠시 멈춰도 돼. 그 멈춤 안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이미 내 안에 모든 답이 있었다는 것을. 그 침묵 속에서 당신의 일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말 없는 지혜 속에서 진짜 일이 이루어집니다. 감사합니다.